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도레미송 오늘 이제 배워볼 건데요. 그래서 일단 악보 우리 가지고 계신 요 네, 네 줄짜리 선생님 여기다가도 또 띄워드릴게요. 자, 도레미송 악보부터 보시겠습니다. 숨표 표시 친절하게 돼 있죠. 두 마디마다 쉬거나 숨이 긴 친구는 네 마디 끝에, 네 번째 마디 끝에 사 번 쉼표 있는 데서 쉬시고, 자, 첫 번째, 두 번째 줄 어렵지 않죠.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선생님하고 바로 악보 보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마디까지, 두 줄까지 한번 가볼까요? 도부터. 선생님이 그냥 한 줄 쭉 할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됐죠? 선생님. 여러분, 시작. 그 다음 선생님. 여러분, 시작. 자, 보세요. 이제 뭐 나오나? 라, 레, 미, 파샵. 요거죠. 천천히 하면 라, 레, 미, 파샵, 솔, 라, 시입니다. 선생님 먼저 할게요. 자, 여러분 같이 시작. 되셨나요? 조금 빠르게 원래 박자대로 시작. 한 번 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시, 미, 파샵, 솔샵 두 번 나오죠. 어, 이때는 파샵 여러분 방금 했으니까 아시죠? 솔의 플랫, 음, 딴 이름 한 소리. 어, 파샵은 솔 플랫, 그 한 위에 음의 플랫 아시, 아시죠? 자, 솔샵은 그럼 뭐예요? 라에서 플랫한 거 맞나요? 그러면 파샵은 솔 플랫, 솔샵은 라 플랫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솔 플랫, 라 플랫. 그러니까 졸졸 될 때는 졸, 졸, 솔 플랫, 라 플랫 이렇게 바로 가시면 돼요. 이거 뗐다 붙였다 하시지 마시고. 이해되셨나요? 자, <clears throat> 한번 선생님 먼저 네 번째 줄 해볼게요.
자, 시, 미, 파샵, 솔샵. 천천히 운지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 여러분 같이 합시다. 시, 미, 파샵, 솔샵, 라, 시, 도. 한 번 더. 시, 미, 그 다음에 파샵, 솔샵, 요것만 떼시면 돼요. 솔샵, 그 다음에 그냥 라, 시, 도. 음, 선생님이 한번 불어볼게요. 한 번 더 같이. 자, 이건데 이 졸졸 시냇물, 시는 졸졸 시냇물, 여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 졸졸이 바로 나오는 게, 자, 시, 미에서, 미에서 파샵, 솔샵, 다시 미, 파샵, 솔샵, 다시 미, 파샵, 솔샵, 미, 파샵, 솔샵, 미, 파샵, 솔샵. 해보세요. 시작. 미, 파샵, 솔샵, 미, 파샵, 솔샵. 그 다음에 그냥 라시니까 얘 떼고 라시, 도, 미, 파샵, 솔샵, 라시, 도. 한 번 더. 미, 파샵, 솔샵, 라시, 도. 되셨죠? 자, 이제 원래 박자로 가봅니다. 한 번 더. 음, 여기 조금 어려운 층, 여기가 아마 제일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 다음에 넘었을 때 타, 아 할 때 시, 시 플랫 음이 반음 톡 떨어져요. 두 음이 붙어있지만 앞에 거는 시, 뒤에 거는 플랫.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혹시 아세요? 내추럴표 제자리로 하는 거예요. 아까 플랫 했지만 여기는 플랫 하지 마. 다른 마디니까 플랫 하지 마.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근데 이해는 됐어도 여기 네 번째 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앞에 첫째, 둘째, 셋째 줄은 조금 편하지만 넷째 줄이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하시겠죠? 연습할 때? 처음부터 와, 처음부터 쉬운데 되는데, 되는 데만 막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되는 데는 잠깐 두고 안 되는 데를 계속 연습하고 어, 좀 되는데? 그러면 셋째 줄, 넷째 줄 연습하고 어, 또 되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도레미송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선생님이 풀 버전으로 같이 연주한 거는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듣고 곡을 좀 익히고, 지금도 곡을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는 선생님 설명 듣기 전에 이 곡에 대해서 먼저 곡을 먼저 듣고 와도 돼요. 응. 노래를 듣고 오면은 우리가 귀로 아, 이 음이구나 이렇게 아니까 이걸 잡으러 갈 때, 아, 될 거예요. 잡을 때 다른 음 혹시 냈을 때 어, 이 음 아닌데 라고 느끼려면은 노래를 알아야 되니까 노래를 한번 어, 듣보시면 좋겠고요. 어, 자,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지금 여기 파샵, 솔샵, C플랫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솔샵 안 했던 게 나왔네요. 그쵸? 근데 지금처럼 다른 것들이 나왔을 때도 어, 그 우리가 아까 배웠던 변화음들을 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선생님 많은 걸 주면은 여러분이 좀 헷갈리실까봐 일부러 도레미송만 오늘 하고요. 어, 혹시 벼랑 위의 포뇨 뭐 이런 노래 아시는 친구들, 어, 저 그 노래 좋은데, 아니면 혹은 선생님 채널에 찾아보면 있어요. 그 들어보시고 그 노래도 하고 싶다는 친구 선생님한테 이메일 보내면 선생님이 그것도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거기는 C플랫 조라서 C플랫이 들어가고요. 중간에 보시면 어, 낮은, 아, 높은 레 플랫. 레 플랫 어떻게 했죠? 높은 레를 잡고 플랫 하면 되고. 그쵸? 음, 음, 그런 것들 몇 개만 나와요. 높은 레 플랫, C 플랫 요 정도 몇 개만 나와요. 낮은 레 플랫. 낮은 레도 플, 레 잡고 플랫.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들어갔을 때 이제 샵이랑 플랫이 들어갔을 때 어, 어려워 하고 덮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어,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은 우리 도레미송 같은 경우는 앞에 따로 표시가 없죠. 높은 음자리표 오른편에 샵, 플랫이 없이 바로 사분의 사 박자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근데 거기에 샵이 붙어 있거나 플랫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 곡의 전체에 해당하는 조예요. 이거는 뭐, 뭐 F조, G조 이런 그런 키라고도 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는 모든 것, 모든 음을 다 해당하는 거라서 그 음에 걸릴 땐 항상 샵을 해주고 항상 플랫을 해줘야 돼요. 근데 도레미송 같은 경우는 앞에 봤더니 아무것도 없어. 그럼 다장조네. 그냥 하다 보니까 중간에 나오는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변화음으로. 그래서 세 번째 줄에 갑자기 샵이 나오고 파샵이 나오고 또 없다가 또 네 번째 줄에 또 파샵 솔샵, 솔샵 나오고 씨씨 플랫 나오고 그 다음 마디에는 그냥 내추럴 하라 그러고 그러죠. 이렇게 그때그때 그 마디 마디마다 그 음이 잠깐만 얘가 올라갔다 왔으면 내렸다 왔으면 이렇게 되는 건 변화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은 그 마디, 마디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생긴 거. 사분의 사 박자면 하나, 둘, 셋, 넷 하는 요 마디, 네 박자가 들어간 한 마디 안에서만 해당이 돼요. 그래서 세 번째 줄에 그 삼 마디 보시면 라는 라, 디 오고요. 디 파샵 있죠. 그리고 만약에 요 뒤에 파가 붙었다. 그럼 샵이에요? 그냥이에요?
그냥 파예요. 아셨죠? 다음 마디는 해당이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아, 밑에 네 번째 줄 보시면 타, 아, 시, 시 플랫 있지만 뒤에 함께 부르자, 부에서는 내추럴, 내추럴 표시 있죠. 요러, 요렇게 보여줘야 되나? 요렇게 된 표시 있죠. 이게 제자리로 돌려라 그런 표시예요. 왜냐하면 다음 마디는 해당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어떤 음악이든 이런 악보 표시에선 그게 기본이에요. 우리 오카리나 수업이니까 오카리나를 어떻게 운지하는지 먼저 설명하고 음악적 이론을 조금 더 보충 설명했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여러분. 조금 이론 수업이 많아서 오늘 어려우셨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 그냥 운지표 보고 한음 한음 내보세요. 응. 선생님이 아까 한 것처럼 높은 미부터 하나씩 내려와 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손에 조금 익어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손으로 익는 것도 좋거든요. 혹은 이렇게 도레미송 같은 악보를 딱 두고 옆에 운지표를 딱 두세요. 그리고 파샵이 뭐더라? 보고 이렇게 연습하고, 솔샵이 뭐더라? 이렇게 해서 연습하고, 몇 번 연습하다 보면 또 손에 익는 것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운지표를 필요한 친구는 항상 옆에 놓, 놓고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칠 테니까 다음에 뒤에 연결되는 영상 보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 수업, 어, 숙제는 도레미송 요거 딱 이렇게 네 줄 한번 해가지고 보내시면 돼요. 반주 선생님 하고 있는 반주 연, 연주 영상 틀고 해도 좋고, 선생님 이거 너무 빨라요 하는 친구는 조금 느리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혹시 벼랑의 포뇨 아까 선생님 언급한 거 요런 거나 곡들 있어요. 여러 곡들 친구들이 해보고 싶어하는 곡들 선생님 채널에 올라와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선생님 이런 오카리나 곡 저도 해보고 싶은데요 아니면 그런 것들 있죠. 요구사항 선생님한테 이메일로 적으시면 선생님이 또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음, 잘 해서 숙제해 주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 이제 우리 수업 한 번 남았어요. 딱 한 번. 음, 음, 팔월 달에 한 번 하면 우리 이제 끝인데, 어, 그때는 선생님이 중주 수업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만나서 이렇게 같이 하면은 이미 중주 수업을 많이 했는데, 음, 원격 수업이라서 우리가 그렇게는 못했었는데 원격으로도 중주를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영상들 보면 콜라보레이션이라 그래서 다른 장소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반주나 이런 거 맞춰서 한 것들을 영상을 합쳐서 중주 영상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도를 해볼까 선생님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 그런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더 적극적으로 중주 수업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주 동안 또 시간이 있으니까 한 주 동안 연습해 보시고 금요일 전까지만 해서 숙제 보내주시고, 네, 또 잘 연습하시다가 그 다음에 팔월 달에 마지막 수업 시간 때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